두 번째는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난 후에 이제 본격적인 교회가 생겨나고 사도들에 의해서 선교가 시작돼요. 그래서 그때 60년경부터 50년대 초부터 한 100년 전후까지 한 5, 60년 되는 이 시간 내에 주로 모든 신약 성경들이 다 기록이 돼요. 그러니까 이 시대가 어떤 시대였는지를 알면 그 신약 성경을 쓴 이야기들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상세하게 다가오는데요. 첫 번째 제일 먼저 기억해야 될 거는 70년도에 일어난 그 유대 독립운동이에요. 드디어 사람들이, 그 바리사이파의 사람들과 일부 열심당원들이 힘을 합쳐서 로마와 전쟁을 일으키게 됐고, 그때 로마 군단에 의해서 성전이 철저하게 파괴가 되는 거죠. 오늘날까지 재건되지 못하는 성전 파괴가 그때 일어나게 됐다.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복잡했던 여러 그 종교적 그 파들이 있었는데 다 없어지게 되고 바리사이파와 그리스도교 초대교회 두 개만 유대교 안에 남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은 철저하게 파괴가 되었기 때문에 교회도 예루살렘에서 더 이상 존재하지 못하고 그 주변으로 계속해서 퍼져나가는 그런 상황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이 돌아가신 이후에 선교가 어느 정도 활발하게 진행이 돼서 벌써 49년, 대략 한 10년 정도 지난 후에는 로마 제국의 수도인 로마 그 도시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생겨났어요. 어떤 경로를 통해서 갔는지는 정확하게 나타나지는 않지만 AD 49년에 로마 황제가 유대인들과 그리스도인들이 서로 다투면서 계속 도시 안에 분쟁을 일으키니까 글라우디오라고 하는 황제가 유대인들을 로마에서 다 추방하는 사건이 일어나요. 그때부터 이제 벌써 그리스도교는 뭔가 분쟁을 자꾸 소요를 일으키는 사람들이라는 낙인이 찍혔겠죠. 그리고 잘 아시는 것처럼 네로 황제 때 64년도인데요. 이때 로마의 대화재가 일어나고 그때 이미 추방됐던 영은 다시 취소가 돼서 다시 돌아왔거든요. 그래서 로마에 많은 초대 교회도 생겨났고 교인들도 있었고 유대인들도 있었는데 이 화재, 대형 화재가 일어났을 때 로마 황제였던 네로가 그리스도교인들의 소행이다라고 말을 해서 엄청나게 또 박해를 하면서 순교를 당하게 되는 박해와 순교의 시대가 이때 시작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벌써 65년 정도면 벌써 박해, 순교라고 하는 것이 그리스도교를 믿는 사람들에게 처해진 현실인 거죠.
예수님을 믿고 순교를 당할 것인가, 아니면 예수님을 배반하고 교회를 배교하고 살아남을 것인가. 배교와 순교라고 하는 것, 선택지 앞에서 사람들이 이제 서게 되는 그런 상황이 바로 신약 성서가 쓰여지던 시대에 있었던 중요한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의 멸망, 또 순교당하는 수많은 사람들, 이런 거를 생각할 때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묵시문학적 요소들이 드러날 수밖에 없는 거죠. 세상의 악이 우리를 공격하고 핍박하고 죽이지만 이 시대는 곧 끝나고 새로운 시대가 올 것이다 라고 하는 종말론 사상이 신약성서 전반에 걸쳐서 계속해서 드러나는 거죠. 예수님도 말씀하셨고 바울로도 얘기했고 많은 성서의 내용들이 이제 곧 세상이 끝이 난다. 근데 완전 사라지는 게 아니라 새로운 세상이 시작된다라고 하는 것이 성서의 중요한 사건이고, 그 배경에는 예루살렘의 멸망, 또 박해와 순교의 시대로 전환되는 그런 역사적인 배경들이 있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사도 바울로가 끊임없이 이 문제 때문에 힘들어 했는데요. 이방인의 선교 문제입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벌써부터 그 과부에 대한 이야기, 과부를 이렇게 대한 이야기 속에서 유대인들 또 헬라인들 사이에서 갈등이 일어나는 게 보이거든요. 근데 이 문제가 사도 바울로가 이방인 선교라고 부르는 헬라인들을 대상으로 하는 선교에서 큰 성과를 거두니까 도시 곳곳마다 많은 교회들이 생겨나니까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되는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과연 유대교 율법을 지키는 사람만이 구원을 받는 것인가? 아니면 이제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율법의 지배를 받지 않고 새로운 복음의 그 복음을 따르는 것으로 되는 것인가라는 것이 정해지지 않았던 거예요. 처음에는. 근데 이미 헬라인 교회들이 막 생겨나니까 일부가 주장하기를 다 율법에 들어와야 된다. 유대인이 돼야 된다. 유대교적 종교적인 특징을 가져야만 구원받을 수 있다. 대표적인 것이 상징적으로 드러나는 게 할례를 받아야 된다 라는 주장인 거죠. 그러나 바울로는 계속 계속해서 그거에 대해서 아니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율법을 새로운 언약을 성취했고 이제 우리가 율법에 대해서 더 이상 매여 있지 않은 율법의 노예로 지내지 않고 자유인이 되었다라고 선언하면서 더 이상 그런 율법의 지배에 놓이지 않는다라고 바울로가 끊임없이 주장을 했고, 예루살렘에서 그 야고보라고 하는 그 초대 교회 대표와 베드로를 위시한 사람들, 또 바울로하고 하는 대표들이 만나서 함께 이렇게 약속을 해요. 유대인들에 대한 선교는 그 우리들이 한다. 지금까지 해오던 그 예루살렘 교회가 중심으로 하고, 이방인, 즉 헬라인을 위한 선교는 바울로에게 위임한다. 그런데 이 헬라인 교회에서는 더 이상 할례를 받거나 율법을 지키지, 그러니까 율법에 얽매이지 않아도 된다라고 하는 서로의 약속을 하게 되는데, 그것들이 계속해서 어떤 때는 다시 또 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바울로 그렇게 분노하는 이유는 이 함께했던 약속이 깨어지고 다시 예루살렘에서 왔던 종교 지도자들이 할례를 받아야 된다, 할례를 받아야만 구원의 완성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논쟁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방인의 선교 문제, 유태인이 되는 절차라고 할 수 있는 할례를 받아야 하느냐 말아야 되느냐, 율법의 지배 아래 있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하는 이 문제는 초대 교회가 신학적으로 큰 문제를 안고 있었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바울로는 많은 노력을 했고, 지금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더 이상 율법의 지배를 받지 않아도 된다. 할례를 받는다는 것은 오히려 예수님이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신 그 이전으로 돌아가는 것이다라고 우리가 이제 익히 알고 있는 바울의 주장들이 그 당시에는 논쟁이 있었고 신학적으로 많은 대화가 있었고 서로 간에 갈등도 있었다라고 하는 게 이 성서가 쓰여지던 시대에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교회는 더 바울의 입장을 지지하기도 했고, 또 어떤 교회는 또 예루살렘에 있는 초대 그 교회의 입장을 더 지지하기도 한 거죠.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할례를 받아야 한다고 가르쳤고, 어떤 사람들은 할례를 받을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가르침으로 이게 서로 논쟁이 됐는데, 오늘날처럼 뭐 교통과 통신이 발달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것이 다시 통합되고 정리되는 데는 꽤 오랜 시간이 필요했고, 바울로는 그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자기의 어떤 입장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잘 정리해서 그것이 성서가 된 그런 역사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영지주의라고 부르는 그 이단이 있었는데요. 아주 바로 교회가 시작되었는데 또 이단이라고 하는 영지주의라고 불리던 이단이 생겨난 겁니다. 이 영지주의를 좀 설명하면 좀 복잡할 수도 있고 그냥 단순하게 오늘은 그냥 대략적인 걸 살펴보는 거기 때문에 단순화해보면 그 그리스 철학의 어떤 영향을 받아서 영혼과 물질을 이분법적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물질은 악한 것이고 영혼은 선한 것이라고 하는 이분법적 사고 속에서 하나님이 선하신 하나님께서 악한 물질을 창조할 수가 없다. 그래서 이 물질 세계를 창조한 신이 이 구약의 신이라고 부르면서 진정한 하나님과 구별시켜요. 구약의 신이 다르다. 그 신을 약간 어떤 신의 아래에 있는 좀 약간 저급한 신 이렇게 생각하면서 물질과 영혼을 나누어서 생각하는 이분법적 사고가 특징이고, 그래서 그노시스라고 하는 게 비밀적 지혜거든요. 비밀로 전해지는 이 지혜를 통해서 우리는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그 대표적으로 이 사람들이 주장한 게 뭐냐면 물체는 부정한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인간이 되었다. 신이 물질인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거는 도저히 이해할 수도 없고 그렇게 되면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설명을 했냐면 예수님이 실제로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신 게 아니라 우리에겐 그렇게 보이고 느껴졌지만 하나님의 능력으로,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렇게 우리가 느끼고 보이게 하신 것이고 실제적으로는 완벽한 영적 존재로 이 땅에 왔다가 가셨다. 그러니까 한자로 이제 가현설이거든요. 가짜로 진짜 육체를 입고 온 건 아니고 영으로 왔지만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육체를 입으신 것처럼 보였다라고 하는 게 이제 대표적인 영지주의의 주장인 거예요. 그러면 성서에 이게 어떻게 반영이 되냐면 부활의 이야기를 보면 물론 예수님의 탄생의 이야기도 있지만 부활의 이야기에도 육체, 몸의 부활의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 겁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어떤 분인가? 그분은 몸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대표적인 게 식사를 하시는 거죠. 예수님이 육체가 없다면 식사를 하실 수가 없는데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도 계속해서 제자들에게 오셔서 식사를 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또 토마의 이야기도 직접 손으로 내가 그 상처에 손을 넣어봐야 된다라고 하는 말도 그 어떤 예수님이 진짜로 몸을 가지고 있다는 걸 강조하는 거고, 그것은 결국 이런 영지주의의 잘못된 가르침을 잘못됐다라고 하는 거를 드러내는 아주 중요한 이야기였던 겁니다. 요한일서 1장 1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우리는 그 말씀을 듣고 눈으로 보고 실제로 목격하고 손으로 만져보았습니다. 생생한 육체적 이 접촉이 중요하다는 걸 이 사람들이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신약 성서가 쓰여진 그 시대 첫 번째 사건은 유대 전쟁에서 예루살렘이 완전히 폐허가 되는, 도시 자체가 사라지는 그런 성전 파괴, 두 번째는 박해와 순교의 시대가 시작된 것, 세 번째는 이방인의 선교 문제, 네 번째는 이 영지주의라고 하는 초대교회 이단과의 어떤 논쟁. 이것이 신약성서가 기록되는 시대에 있었던 중요한 이슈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이슈들하고 신약 성경의 내용이 떨어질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알고 계시면 신약 성경을 읽는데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